안녕하세요, 몬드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몬스타엑스 관련해서 이것저것 산 뭐 굿즈나 몬민수템 이런 거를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해요. 아마 좀 더 올 게 남아있긴 한데 일단 삼월에 몬베베 장바구니 같이 털어보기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팝업에서 샀던 몬둥이 후드가 드디어 이제 삼월에 도착을 했고 어, 크림에서 포스 운동화를 샀어요. 플레이 보다가 어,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샀고, 이거는 어, 플로운에서 산 화장품 포카 때문에 샀고요. 이것도 햄민수 템인데 아마 그 바디로션. 이거는 이제 그 화보들을 잡지들을 샀어요. 싱글즈? 이 표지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 표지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이번에 교보문고 가서 직접 구매를 했고, 그리고 이거는 와이매거진인데 사실 나왔을 때 제가 그때는 살 생각이 없어서 못 샀다가 이번에 이렇게 잡지를 진짜 오랜만에 산 거거든요, 제가. 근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와이매거진 사월호라서 이제 오프라인 매장이 없길래 알라딘에서 시켜서 받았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뜯어볼게요. 일단 저는 이거 포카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몬둥이 후드부터 뜯어볼게요. 음, 사실 저는 별로 이제 포카가 뭐 중복만 아니면은 그닥 교환을 안 하기 때문에, 중복이어도 교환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짠! 어, 일단 이렇게 진짜 한 두 달을 기다려서 받은 몬둥이 후드 뜯어보겠습니다. 두근두근. 어? 아니 근데 이번에 다 제가 트위터에서도 좀 봤는데 몬둥이 후드가 싹 모두 모두 모든 분들이 다 허니인 것 같던데요? 근데 사진이 예쁩니다. 어? 근데 진짜 귀엽긴 하다. 짜잔. 아, 아 귀엽다. 근데 어 <laughs> 집에 이렇게 전시해두면 될까요? 이렇게? <laughs> 택도 붙어있는 거 귀엽다. 별로 쓸모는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사실 누가 굿즈를 쓸모로 하겠습니까? 넣어두고 어, 뭐 어디 갈 때 씌워놓으면 기스가 안 날 것 같기도. 플로운을 뜯어볼게요. 짜잔. 이 사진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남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이고 <laughs> 아니 포카가 아니, 포카가 얍. 근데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멍꼬 같지 않아요? 저는 진짜 이 사진 보자마자 너무 멍꼬 생각나서 헉! <laughs> 아니 실합니까?
아, 진짜 너무 잘생겼다. 아, 귀여워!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포카가 다 이제 다른 분들이 받은 거 이제 사진으로 보고 그래도 이게 진짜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너무 또 감회가 너무 새로워요. <laughs> 그리고 이거 볼까요? 이제 아니 이게 하도 웰라조랑 플로운이랑 너무 이게 이벤트가 많아서 화장품, 기초 화장품을 자꾸 사니까 지금 안 쓰는 미개봉 화장품이 너무 널렸거든요? 또 이번에는 뭘 살까 고민 고민하다가 홀리바질 페이셜 팩 투 폼 이거를 샀습니다. 이런 비싼 클렌징 폼을 처음 사봤고요. 얹어놓고 팩하고 씻어내는 그런 용도로도 쓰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그 선물 받은 휘트 클렌징 폼을 쓰고 있는데 약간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이거 민혁구가 팬사에서 좋다고 예전에 말을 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홀리바질 립밤이랑 토너를 쓰고 있는데 약간 그 다 특유의 화한 느낌이 있는데 저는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약간 호불호 갈릴 수 있는 느낌인데 저는 화한 느낌이 좋았, 좋아요. 뭔가 싹 시원한 느낌? 포카는 바로바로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플로운 페이지. 아! 다 너무 너무 예뻐요 진짜. 저는 근데 최애는 이거. 아, 근데 이것도 진짜 예쁘긴 하다. 그리고 아까 허니카도 <laughs> 여기 그냥 넣어줄게요. 끝! 로션을 뜯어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근데 확실하진 않은데 많은 분들이 이게 기현이가 쓰는 바디, 바디 로션이라고 이걸로 추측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어요. 이거 지금 벌써 이 포장만 뜯자마자 엄청 향기가 많이 나거든요? 어? 이거 무슨 실도 없네요? 한번. 음! 와. 어, 냄새 근데 진짜 진하다. 근데 예전에 저 한 중딩? 고딩 때? 한 십, 십 년 전쯤? 이 향수가 엄청 유행을 했었거든요? 엘리자베스 아덴 그린티 향수? 근데 그 향기랑 되게 똑같은 것 같아요. 뭐 다, 아, 당연하긴 한데. 음, 그리고 어... 보습력? 뭐 봐야 알겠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막 바디로션은 엄청 너무 끈적거리고 이런 거 안 좋아해가지고 이게 맞을까요? 그와의 커플 로션. 띠를 뜯어볼게요. 알라딘에서 산? 그러니까 이거 나왔을 때 진짜 살 걸 괜히 안 사고 버티다가 괜히 배송비. 아! <laughs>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워. 삼십팔? 아!
헉! 애기 아니야? 아, 이, 이 착이 최애라고 하던데. 잘생겼어. 아니, 이거 진짜 다 봤던 사진인데 또 봐도 너무 진짜 이게 진짜 칠십 세까지 활동을 하고 싶다고. 삼십 년, 아, 사십 년은 더 줄 수 있는 거지? 이제? 교보문고 들어가서 잡지 코너를 봤는데 싱글즈는 다른 잡지들이랑 모여가지고 있어서 바로 발견을 했는데 이 퍼스트룩을 못 찾는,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어딨지 어딨지 엄청 찾았는데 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쭤봐야겠다 하고 직원분한테 어, 혹시 퍼스트룩은 했는데 손가락으로 저기요 이렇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거 다른 가판대 같은데 따로 있었는데 너무 좀 조금 그랬어요. 그렇게 딱 이, 이 커버를 찾아 헤매는 저의 모습에 이거 <laughs> 저 진짜 처음에 이거 영상 뜬 거 보고 퇴근길에 진짜 뒤집어질 뻔했잖아요. <laughs> 십이 페이지에 있다 했는데 왜 이렇게 벌써 너무 야해서 못 보겠는데? <laughs> 이래도 되나요? 왜 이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라 해야 돼? 화장을 좀 덜어낸? 눈 화장을 좀 덜어낸 이런 모습을 더 좋아해서 너무 청순한데? <laughs> 그럼 바로 싱글즈를 보겠습니다. 둘 다 사려고 갔던 건 아니거든요. 잡지 그냥 커버 그냥 구경이나 하러 가자 하고 갔는데 보자마자 너무 앉을 수가 없어서 사게 됐고, 그리고 또 이제 잡지가 이 부록이 <laughs> 마음에 드는 거예요. 싱글즈가 얼마지? 만 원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지베르니 마스카라랑 라이너를 주는 거예요. 이거. 근데 그래서 어? 이거 뭐 안 사면 바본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샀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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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몇 페이지지? 철, 철저히 어? 백삼십이 페이지. 어?
아니, 이 팔뚝 진짜 실화예요? 아니, 근데 그렇게 운동을 이렇-, 한다고 이렇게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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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게 신녀스킬? 아니, 진짜 다리가 부츠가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잘 났다. 아, 너무 적어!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신발을 뜯어볼게요. 이게 제가 지금 아, 아코 그 초록색 니트 조끼까지 구매를 고민 중입니다. 그렇게 초록색 깔맞춤으로 해서 코디해서 입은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짠! 나이키 에어포스. 근데 요즘에 이제 나이키 인기가 살짝 식어가지고 원래 포스도 가격 엄청 올랐었는데 작년에 비해 엄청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크림에서 그냥 꽤나 괜찮은 가격에 살 수 있었어요. 그래서 카드 그리고 음! 어, 너무 예쁜데요? 이거 실제가 더 예쁜, 사진보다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헉, 엄청 귀엽고 근데 이 스우시가 자수로 되는 게 너무 귀여워요. 아, 저는 근데 기현이랑 완전 똑같은 건 아니고 또, 아, 똑같은 모델인데 이게 여성용으로 따로 있더라고요. 그 남녀 공용인 게 있고 여성용인 게 있는데 아마 여성용이 여기가 자수로 돼 있는 거였나? 남성용은 아마 프린팅으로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런 디테일 때문에 여성용으로 샀고 나머지는 아마 디자인 같은 거 다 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살짝 아이보리색? 예, 초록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응, 사십 주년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저는 이백삼십오 사이즈를 샀고 또 운동화 삼십오 신어서 이렇게 샀는데 한번 그러면 신어보, 신어볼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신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냥 보는 것보다. 살짝 저한테 크긴 하거든요. 왜지? 살짝 큰데 그냥 끈 꽉 매서 신으려고 택 떼버렸어요.